3.
자, 봅시다.
사무실아닐까요?
나 뭐하고 있어? 아, 그래. 아, 정신없어 진짜.
저 영재야 뭐해?
영재야, 영재야. 짝수 공식의 달인 영재 킴. 짝수 공식 달인.
아니요. 저 1.
빨리 해! 마이너스 2야. 그리고
한심 한심.
1 아니에요?
마이너스 b a분의 마이너스 b prime. 이 분모는 쓸 필요 없잖아. 1분의 쓸 필요 없잖아. 마이너스 1분의 얼마 루트 1.
마이너스 1 뿔마 루트 1 마이너스 4 3.
네, 마법.
발음이 안 좋네요.
아, 발음이 안 좋네. 아까 지가 바로 지적하더니. 는 0일 때, x는 1일 때 1 뿔마 루트 b prime 제곱 마이너스 ac에서 이렇게 서로 다른 두 허근, 서로 다른 네 허근이 나올 수가 있어요. 서로 다른 네 허근이. 자, 3번. 지금 보면은 이제 이거죠. 여행 가려고 가방을 다 쌌는데 충전기를 안 넣었네. 그래서 다시 가방을 다 열고 충전기를 넣고서 가방을 다시 다 싸야 돼요. 이런 느낌입니다.
미친 거 아니야? 그냥 왜 그러는 거야?
맨몸으로 충전기 주머니에 넣었어.
그러니까.
그 주머니.
가방에 넣어야겠대. 가방에 넣어야겠다고. 충전기는 소중하니까. 자, 그래서 1과 7 이렇게 곱이 연달아 4개 있을 때는 상수항의 합이 똑같은 놈들끼리 두 개씩 전개를 하죠.
마이너스
그래서 x제곱 더하기 8x 더하기 7, x제곱 더하기 8x 더하기 15 플러스 15는 0까지 나올 거고요. 그러면 x제곱 더하기 8x를 t라고 치환합시다. 그러면 t제곱 더하기 22t 더하기 105에다 15 더하니까 120은 0, 1에서 t 플러스 10, t 플러스 12는 0이 돼서 t는 마이너스 10, t는 마이너스 12 이렇게 되고 x제곱 더하기 8x 더하기 10은 0까지 되고 x제곱 더하기 8x 더하기 12는 0까지 될 테니까 지금 여기서 다시 한번 두 근이 근의 공식을 써주면 되는 거겠죠. 아, 근데 얘는 근의 공식 쓸 필요 없다. 인수분해 되니까 x 플러스 2, x 플러스 6은 0으로 인수분해가 돼서 여기서 마이너스 2, 마이너스 6. 얘는 짝수 공식 써서 x는 a분의 마이너스 b prime 뿔마 루트 b prime 제곱 마이너스 ac 하면 이렇게 됩니다. 지금 뭐 한 거냐면 상수항의 합이 같은 녀석들끼리 전개해서 곱해줬고요. 그런 다음에 이 부분을 t로 놓고서 t제곱 더하기 22t 더하기 105에다가 15에서 120까지 만들었어요. 그런 다음에 얘를 인수분해해서 t가 마이너스 10, 마이너스 12라고 했는데 t는 우리가 쓴 거니까 다시 원래의 식을 대입해야겠죠. 그래서 원래의 식 대입한 다음에 는 0, 는 0으로 2차 방정식을 마무리한 겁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 4번은 이거는 그거죠. 4차 방정식을 풀 거여도 인수분해를 하셔야 돼요. 4차 방정 이때도 대입해서 0이 되는 놈을 찾으면 되는데 4차식은 찾을 수 있으면 두 개를 찾으면 좀 빨라요. 그래서 1 들어가는 거 확인됩니다. 1 빼기 1 빼기 7 플러스 1 플러스 6 하면은 0, 0이 되잖아요. 그리고 마이너스 1 들어가면 1 플러스 1 빼기 7 빼기 1 플러스 6 돼서 1과 마이너스 1이 전부 다 들어가서 0이 된다는 걸 봤습니다. 그러면 조립제법을 1과 마이너스 1로 연속 사용을 할게요. 그래서 여기 있어. 1, 마 1, 마 7, 1, 6, 1, 1, 1, 2가 아니라 0, 0, 마 7, 마 7, 마 6, 마 6, 0, 마이너스 1이 된다는 거 확인했으니까 1, 마 1, 마 1, 1, 마 6, 6, 0 해주면 x 빼기 1, x 플러스 1, x제곱 마이너스 x 빼기 6 그냥 이렇게 돼서 여기는 다시 인수분해 돼서 x 빼기 1, x 플러스 1, x 빼기 3, x 플러스 2는 0, 마 1, 1, 3, 마 2 서로 다른 내실근이 나오는 거죠. 그래서 이것도 여러분들 유제 2번 한번 해보시겠어요? 유제 2번 4차 방정식 도입이에요. 지금부터 12분 뒤는 다시 복습하는 시간 가질 겁니다.
당신에게 남아있는 버블의 개수는 1번 13개, 2번 14개, 2번, 3번 15개, 4번 16개, 1번 17개.
모르겠어.
17개.
더.
맞추면 뭐 줘요?
<clears throat> 선생님의 함박웃음.
아, 너무 좋다. 바퀴?
어?
바퀴가 바퀴벌레?
바퀴벌레가
아, 네.
선생님의 한방울이 같이 붙으면 되겠다는 거죠.
그렇지.
바퀴벌레 귀여워.
아, 그냥 영재랑 같이 오겠다. 토요일에, 일요일에.
생선물 받으러.
그럴 수도 있지.
야, 너 옥상 또 가?
낮에 막 200페이지 이런 거 아니야?
와, 119 더
잘 다녀와.
너 아니고.
눌러 다녀야겠다. 아, 나 생일 없.
네가 떨어지고 있구나, 나.
진짜 무서워요, 지금.
어, 표정 개 무섭다, 진짜.
쌤 근데 약간 바퀴벌레 닮은 것 같아요. 친구들.
아, 아니, 근데 얼굴형이 약간 바퀴벌레형이야.
진짜 장난이 아니에요. 욕도 아니에요. 욕도 아니에요. 그냥 진짜 바퀴벌레.
더 싫어, 더 싫어.
팩!
더 싫어.
뒤집어진 바퀴벌레.
얼굴형이 약간 바퀴벌레 같아요. 진심이 너무
뭐 있어?
유제 2번은 여러분들이 숙제로 좀 할 수 있게 하고 넘어갈게요. 3번으로 가겠습니다. 기본 문제 3번으로 갈게요. 아, 뭐.
와.
자, 3번 보시면은 한근이 1 빼기 루트 2라고 합니다. 그죠? 요거 조금 풀기 쉽게 만들어 볼게요.
어, 갑자기 진지해지셨어, 목소리가.
지금 보면은
내 생각?
한 근이 1 빼기 루트 2잖아요. 그러면 유리수 PQ래요. 그럼 각 계수가 전부 다 유리수잖아요. 우리 2차 방정식에서 계수가 모두 유리수일 때 한 근이 1 빼기 루트 2면 다른 한 근이 1 플러스 루트 2라 그랬거든요. 단 계수가 모두 유리수일 때만. 요렇게 푸는 이유는 여러분들 오늘 근계수도 시험 보잖아요. 그래서 그거 복습도 할 겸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러면 두 근이 1 빼기 루트 2랑 1 플러스 루트 2로 나와 있어요. 이렇게 됐을 때 한 근을 알파, 다른 한 근을 베타라 그러면 알파 플러스 베타는 주원아 몇이니?
2.
알파 베타는요? 계산할 수 있겠어요?
할 수 있어요. 마이너스 1.
Thank you. 그러면 요걸로 2차 방정식을 복원할 수 있죠. 규빈이가 해줄 거야. X제곱 계수가 1일 때예요.
X제곱
X제곱
플러스
두 근의 합은 마이너스 붙어야지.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2x. 그렇지, 이렇게 하셔야 돼요. 자, 두 근의 합을 가지고 2차 방정식 복원할 때 마이너스 붙어서 가셔야 합니다. 마이너스 a분의 b니까. 근데 선생님 이걸 왜 썼나요? 라고 하면은, 자, 이 3차 방정식에서 뭐가 됐든 두 근이 이렇게 떨어질 거잖아요. 그러면 x 빼기 네모에다가 x제곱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1은 0으로 인수분해가 됐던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서 근의 공식 써서 나온 두 근이 얘랑 얘가 되는 거죠. 그럼 난 이제 얘만 찾으면 되거든요. 그러면 요 친구를 내가 x 빼기 k라고 갈게요. 그랬을 때 이거를 전개한 게 쟤라는 거잖아요. 근데 지금 x제곱 계수가 나와 있죠. 그래서 근데 다 전개를 하죠. 전개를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그래서 x세제곱 마이너스 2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kx제곱 더하기 2k의 x 더하기 k 싹 더한 게 전개한 거잖아요. 전개해보면 x세제곱 마이너스 괄호 열고 k 플러스 2의 x제곱 더하기 2k 마이너스 1의 x 플러스 k는 0이니까 다시 한 근이 1 빼기 루트 2일 때 다른 한 근은 1 플러스 루트 2예요. 계수가 유리수일 때요. 그거 가지고 근계수를 통해 2차 방정식을 복원했어요. 근데 그 2차 방정식이 뭐가 됐든 3차 방정식의 2차 인수일 거라고요. 나머지 하나를 x 빼기 k라고 놓으면은 쟤를 어떻게든 인수분해하면 얘가 나와요. 그런 다음에 쟤를 전개한 게 얘고요. 그 식이 저거라는 거죠. 얘랑 x세제곱 플러스 x제곱 더하기 px 더하기 q와 동일하다는 거예요. 얘랑 얘가 동일한 거죠. 그래서 마이너스 k 마이너스 2는 1이다. 2k 빼기 1은 p다. 그리고 k는 q다라고 계수를 비교할 수 있게 됩니다. 그러면 k가 마이너스 3이고 p는 마이너스 7이고 q는 마이너스 3이 됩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7과 마이너스 3 나왔고, 한 근은 1 플러스 루트 2이며 k가 마이너스 3이었죠. 지금 한 근은, 다른 한 근은 k겠죠. 그래서 k가 마이너스 3이라는 것까지 바로 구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이너스 3과 다른 한 근은 1 빼기 루트 2였으니까 1 플러스 루트 2가 다른 한 근으로 들어가는 거죠. 지금 여기 정석풀이랑 다르거든요. 근데 여러분들 근과 계수의 관계 오늘 좀 복습 좀 시키려고 이렇게 좀 해봤어요. 자, 2번도 이런 느낌으로 한번 가볼게요. PQ가 지금 실수라고 나와요. 그러면 1-i를 한 근으로 가지면 다른 한 근은 1 플러스 i겠죠. 그래서 알파를 1 빼기 i라고 하면은 베타는 1 플러스 i일 겁니다. 일단 이 나머지 두 근 중에 하나가 1 플러스 i인 거예요. 하나 찾았다. 그러면 두 근의 합은 2, 두 근의 곱은 2가 돼서 이거 가지고 2차 방정식을 복원하면 x제곱 두 근의 합이 들어갈 땐 마이너스 붙어야 돼요. 마이너스 2x 더하기 2는 0까지 갈 텐데 이 2차 인수를 갖는 거예요. 그러면 x 빼기 k라고 하지 말고 이번엔 뭐 l이라고 할까요? x 빼기 l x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2는 0이란 3차 방정식이었던 거죠. 그리고 다른 한 근은 지금 L인 상황이겠네요. 그럼 이제 L값 구해서 절로 넣으면 될 거고요. 요거 싹 전개한 게 저거랑 같으니까 x세제곱. 근데 생각해보니까 얘를 전개하나, 아, 다르군요. 아니에요. 무시하세요. x세제곱 마이너스 2x제곱 2x 마이너스 lx제곱 더하기 2lx 마이너스 2l 이라고 나오고요. 요거를 싹 더하면 x세제곱 마이너스 l 플러스 2의 x제곱 더하기 2l 더하기 2x 마이너스 2l까지 가거든요. 그 얘가 얘인 거니까 x세제곱 더하기 x제곱 더하기 px 더하기 q가 되면서 마이너스 l은 마이너스 3이 될 거고요. 정리하면 l이 마이너스 3이니까 6 마이너스 4, p는 마이너스 4가 되고요. q는 6이 됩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4, 6, l 마이너스 3.
이런 식으로 한번 찾아봤습니다. 이해되실까요? 그래서 여러분들 오늘 여기까지만 할 거니까 요 문제 지금 일단 정리 좀 해볼까요? 요거 기본 문제를 정리하세요.